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은 예의 있게 살아라입니다. 먼저 본 말씀 읽겠습니다. 자, 오늘 본 말씀은 룻기 2장 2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압 여인 룻이 말하기를 그가 내게 또 말씀하시기를 너는 그들이 내 모든 추수를 마칠 때까지 내 청년들 곁에 붙어 있으라 하시더이다 하자 나오미가 그녀의 며느리 롯에게 말하기를 내 딸아, 내가 그 여종들과 함께 나가고 그들이 너를 어느 다른 밭에서 만나지 않는 것이 좋으니라 하더라. 그리하여 그녀가 보리추수와 밀추수가 끝날 때까지 이삭을 줍기 위해 보아스의 여종들에게 가까이 있었으며 그녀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했더라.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사실은 무엇이겠습니까? 응? 말 그대로 이 나오미가 롯에게 말한 게 뭐냐, 지시한 게 뭐냐, 이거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결론부터 말하면 복잡하게 생각이 간단합니다. 예의 있게 행동해라. 예의 있게. 어? 어떤 도움을 받고 은혜를 입었으면은 기본적인 소양과 상식을 지키라 이거야. 기본적인 소양과 상식을. 자, <clears throat> 최근에 요즘 난리 났죠, 우리나라. <laughs> 가스비가 2배, 3배가 나온 거예요. <laughs> 사람들이 왜 충격을 받았냐면, 아니 가스비는 2배가 올랐는데 요금이 왜 3배가 올랐냐 이거. 3배가 나오냐 이거. 왜? 네? 뭐 이상하게 나온다 이거 왜? 응? 그게 왜 그러냐면 간단해요. 요즘 윤석열 대통령이 워낙 못 배우고 무식하니까 하는 일처리가 완전 쌍놈 방식으로 그냥 대충 처리. 뭔가 어떤 일을 할 때는 절차와 이런 게 있는데 국민을 존중하는 마음에서 뭔가 기본적인 소양 같은 게 있는데 그걸 무시하고 막 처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스비가 이렇게 넘쳐나지. 뭐 다른 것도 줄줄이 올린다고. 완전 국민한테 국민을 조심하고 국민을 그런 게 아니라 완전 호구 그런 걸로 보는 거예요. 어? 자, 그럼 어쩌다 이 지경이 됐냐. 왜 윤석열이 같은 놈이 나타났냐 이겁니다. 지금 윤석열이가 솔직히 말해서 나라를 망치고 있냐 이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전 아니라고 해요. 아니, 오히려 이 윤석열이 이 나라를 세우고 있는 겁니다. 왜? 국민들이 과거 문정권 시절에는 일을 처리할 때 교묘하고 아주 악랄하게 일을 처리하는 거예요. 겉으로 국민을 존중하면서 뒤통수를 막 쳐버리는 거예요. 예? 기만하고. 어? 그러니까 애들이 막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 해발랑해가지고 국민이 해발랑해서 문재인 잘하고 있다 막 소리 나고. 어? 완전히 입만하면 사기치고. 어? 대표적인 보니까 백신이죠. 백신 부작용 뭐 일어나면은 다 책임이다. 그러고서 정작 부작용 일어나면 그거 입증해야지. 이런 개사기를 치니까 민심이 이반된 거예요. 민심이.
우리나라 국민들이 생각보다 아주 멍청한 거예요. 왜 멍청하냐면 솔직히 나도 느낀 건데 우리나라 국민은 세계 사실 제일 똑똑한 국민들이에요. 제일 학식 있고 똑똑하고 교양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일 심각한 문제가 뭐가 생기면 세상 물정을 모르는 거예요. 세상 물정. 자, 나오미가 왜 롯에게 예의를 지키라고 했겠냐 이거예요. 인생을 어떤 인생을 살았길래. 지금 나오미의 처지가 어떠냐 이거예요. 나오미가 돌아왔을 때 나오미가 뭐 나는 저주받은 사람이라 막 이러면서 뭐, 아, 남편도 죽었지, 에? 자식도 죽었지. <laughs> 왜 이런 고생을 했겠냐 이겁니다. 어? 응? 왜? 간단해요. 얘들이 왜 모압 가서 뭐 얻어먹겠다고 하나님께서 주신, 아, 가나안 땅에 살아야지. 뭐, 왜 갔냐 이거예요. 물론 이 나름대로 뭐 이유가 있었겠지만, 가서 이제 <clears throat> 믿지 않는 사람들이랑 어울리면서 살다 보니까 깨달은 거예요. 아, 믿음을 이제 회복해야 된다. 주님의 품으로 돌아와야 된다. 어? 그럼 어쩌다가 주님의 품으로 위해서 벗어났겠냐? 아니, 예의가 없는 거예요, 예의가. 하나님으로부터 그 많은 은혜를 얻었는데, 막 땅도 주고 주고, 뭐 만나주시고 그랬는데, 감사함이 없는 거예요, 감사함이. 그래서 주님을 떠나서, 주님의 땅을 떠나서 모압 땅에서 살아본 거예요. 거기는 뭐 이것도 많고 저것도 많고, 마치 이집트로 돌아가자는 사람들처럼. 물론, 뭐, 나오미 입장에서는 그게 아닌다겠지만, 솔직히, 아니, 자식하고 남편은 물론이고 자식들 왜 다 죽었겠냐, 이거예요. 뭐가 있다, 이거. 뭔가, 이건 보통 저주를 받은 거거든요. 구약시대 저주를 받는 건 분명히 이유가 있는 겁니다. 왜냐면은 구약시대의 축복은 굉장히 믿는 자들의 증거고 상징이에요. 그 이삭에 더해서도 이삭이 처음에 이 가나안 지역에서 먹고 살 때 이놈 저놈 와가지고 난리 쳐가지고 우물을 파도 우물을 지키지 못하고 도망다니고 하다가 이삭이 막 추수에 따라 추수를 하는데 보니까 막 100배의 막 축복을 받아서 막 산더미처럼 식량이 싹 쌓이고 막 그러니까 그제서야 이방인들이 와서, 아, 이제 보니까 내가 네 별별 없는 놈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널 축복하신다. 두렵다. 우리가 사이좋게 지내자. 막 이러는 거예요. 이것이 구약시대의 그 믿음의 신앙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부러 믿음이 올바른 사람한테 복을 주셔가지고, 이 올바르게 믿으라는 어떤 증거를 보여준 시대예요. 그러니까 이런 시대인데 나오미가 이게 완전히 그냥, 응? 뭐 진짜 집도 절도 없이 말이야. 있는 재산도 다 뭐 없고 그냥, 그냥 말 그대로 이 쫓겨났, 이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왔을 때 이게 뭐냐, 이게 뭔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다 나오미가 깨달은 거예요. 예의를 갖춰야 된다. 예의가 뭐냐 이겁니다. 은혜를 입었으면은 은혜를 설령 갚지는 못할지언정 은혜를 받은 것을 내가 잊지 않고 있다. 은혜를 받은 사람답게 행동하는 그런 예의는 가진다, 최소한.
은혜를 받았으면. 이 나라 좀 여기 요즘 이 아십니까? 요즘 무역 적자가 막 무역으로 먹고 산다고 큰 소리 치더니만 무역 적자가 지금 요즘 없더냐 이거예요. 완전 개판 치고 있는 게 나라가 뭐 무역 적자가 미친 듯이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어? 윤석열 정권은 앞제비 새끼들이 이번에 또 가스비 왜 줄줄이 요금 올린다고 했냐 알고 보니까 뭐 대충 안 봐도 뻔해. 다 민영화 시키려고 수작질한다 이 새끼들이. 일부러 이런 식으로 요금 비싸면 아 요금 비싸다고 하면 아 요금 내가 낮춰줄게, 민영화 해가지고 낮춰줄게, 이 개소리 빨려고. 실제로 민영화하면 10배씩 오르는데 지금은 2배 3배인데 민영화하면 10배씩 오르는데 국민들 살살 거짓말 사기치려고 아주 병신으로 하는 거야 국민들을. 그럼 왜 이 윤석열이가 이 국민들 병신으로 알겠냐입니다. 병신이니까 병신으로 하는 거예요. 병신이니까. 종교인 과세 제가 몇 번이나 하겠죠. 종교인 과세가 왜 문제입니까? 종교인 과세가 뭐 세금을 내야 된다. 어? 아니 종교에 대해서 국가가 받아야 될 세금이 있어요? 세금을 왜 내냐 이거. 우리가 국가의 은혜를 입어서 예의상 내는 게 세금이에요 사실 아까 말한 대로. 근데 종교의 지들이 뭐가 있어요? 지들이 성경을 만들었어요? 어? 지가 뭘 한 게 있냐고. 어? 종교는 국가 없어도 잘 돌아가요. 아니 국가 없어도 더 잘 돌아가지. 국가가 망하면 더 융성해주고 더 사람을 많이고 더 헌금 많이 바치는 게 종교입니다. 어? 왜? 국가가 없으니까 종교라도 믿어야지. 예? 국가가 없으면은 지금은 목사지만 국가가 없어지면 왜 목사들 몰라 뭐더라 핫바지 같은 <laughs> 비리비리한 애들이야 뭐 먹고 살기 힘들어서 굶어 죽지 모르지만 왕처럼 사는 거야. 왕이 되는 거야 그냥. 어? 여기는 우리 이 교회 구역 해가지고 막 이런 식으로. 어? 안 그런 것 같습니까? 어? 고려말기 보세요. 그 중들의 그 권세 보세요. 어? 내가 이 무인시대라는 이 고려시대 그 무인정권 시대의 그 드라마를 보고 내가 깜짝 놀란 게 이 새끼들 그 무인시대 그러니까 무인들 그러니까 이제 이 군인들이 막 설치면서 왕도 폐위시키고 막 바닥 다 대신들 때려잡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아 절에 재산이 많은데 지금 국가가 어려운데 이 새끼들 재산 많아가지고 꿰차고 있네 안 되겠다 해가지고 돈 좀 내놓으라니까 반란을 일으킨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한마디 했어. 아, 이 새끼들이, 아니, 자기 왕이, 지금 폐위가 되고 이 나라가 뒤집을 때를 가만히 있던 새끼들이 지 땅 뺀다고 반란을 일으켜? 아이, 그러니까 바로 어떻게 바로 때려 죽여버린 거야, 그냥. 어? 사람 같지도 않은 새끼들이니까, 이 중새끼들. 어? 내가, 왜 그러면 이 중들이 이때 있다 했냐. 이 백성들이 멍청하고 예의, 백성들을 예의를 갖추고 뭔가 위엄이고 그랬는데 백성들이 뭐 똑똑하고 그랬는데 다 멍청하고 치면 치는 대로 뺐으면 뺀 대로 다 뺏기는 등신들이니까 등신 취급을 해버린 거야 그냥.
문재인 정권을 하나님께서 몰락시키고 윤석열 정권을 만들었겠냐, 이 나라에. 이 윤석열 정권 하나님께 얘 예의가 없는 거예요. 이놈들이 어떤 짓을 했습니까? 문재인 정권 때 이 쓰레기들이, 반기독교 쓰레기, 이 정신병적 집단들이 어떤 짓을 했냐. 종교인권에서 만든다고 막 난리치겠지만, 어느 날 뜬 것이 무슨 회의를 세미나를 했는데, 뭐 민주주의에 관련 민주주의를 어떻게 하면 뭐 하냐는 그런 세미나인 거예요. 그래서, 근데 거기 교회, 그 그리스도인들, 이 종교자유 관련 문제 가지고 그리스도인 참석하니까 너희들은 뭐 민주주의, 반민주주의니까 나오지 말라고 난리친 거예요. 거기 쓰레기들이. 그래서 말했어요. 딱 한마디 한 거예요. 뭐라고 했냐? 니들이 민주주의를 위해서 한 게 뭐냐, 이 새끼들아. 어? 이 나라가 민주화되기 위해서, 어? 에? 교회가 어떤 일인지 모르냐. 역사를 망각한 쓰레기들이라 이거예요. 물론 여러분 착각하지 마시죠. 걔네들 내가 보기에는 그 교회 나간 사람 더 쓰레기. 아니 왜 하나는 믿음을 안 지키고 반복 같이 없어가지고 민주주의 활동했냐. 그러니까 이 나라 교회라 종교가 개판된 거지. 이 나라 기독교가 왜 그지 같았습니까? 하나는 복음 전파, 말씀 전파, 말씀 공부를 안 하고 말이야 새끼들이. 구한말에는 개혁운동, 일제시대 때는 독립운동, 해방 후에는 반공운동, 먹고 살만하니까 민주화운동, 독재시대는 민주화운동. 도대체 성경은 뭐 기도는 언제 하냐 이거 이 새끼들이. 그러니까 교회가 다 개판된 거예요. 바른 성경도 없고. 그러니까 얘들도 큰 소리 칠 거 없지만 솔직히 하나님 앞에서 야 쥐구멍도 찾을 자격도 안 되지만 세상 사람들은 큰 소리 치면 하지. 우리가 그렇게 해서 지금 이만큼 먹고 사는데 니들이 뭘 한 게 있다고 했어 쓰레기들이. 왜 빨갱이들이 욕을 처먹습니까? 빨갱이들이.